오십오 세 주부 이모 씨는 지난해부터 왼쪽 어깨 통증을 겪었습니다. 처음에는 팔을 높이 들어올릴 때에만 찌릿하며 아팠는데 증상이 점점 심해지더니 최근엔 가만히 있어도 어깨가 욱신거리고 밤에 자려고 누우면 통증이 심해졌습니다. 처음 통증이 생겼을 때 주변에서 어깨는 안 쓰면 굳어서 더 아프다라는 말을 해서 일부러 공원 운동기구를 이용해 팔을 돌리는 운동을 했는데 병원에 갔더니 의사는 그게 독이 됐다고 말했는데요. 어, 네, 선생님, 어깨가 안 좋아서 공원에서 팔 돌리는 운동을 했는데 이게 어깨 통증을 더 악화시킬 수가 있나요?
아마도 이 사연을 보낸 환자분께서는 회전근개 파열이지 않을까 추측이 되네요. 어, 회전근개 파열의 초기일 경우에는 어, 인대가 손상을 받은 상태에서 어, 운동을 한다고 어깨 관절을 더 심하게 움직이게 되면은 파열된 인대가 더 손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회전근개 파열과 그리고 오십견, 그러니까 유착성 관절낭염은 정확하게 어, 감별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네, 역시 좀 아프거나 통증이 있다면 병원에 내원하신 후 전문의와 정확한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렇다면 치료 후에는 어떤 운동을 하는 게 좋을까요?
어깨 운동의 기본은 어깨 관절의 범위를 넓혀주는 운동을 하는 것이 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매일 하루에 삼십 분 이상씩 어깨 관절의 운동을 어, 넓혀주는 스트레칭 위주의 운동을 하는 것이 좋은데요. 하지만 근력 운동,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턱걸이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바벨을 든다든지 우리가 골프 스윙을 한다든지 하는 그런 어깨 근력 운동을 하다가는 회전근개가 더 손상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운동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치료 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 정도가 좋을 것 같네요. 선생님, 그리고 제가 좀 놀라운 걸 알아냈는데 어깨 통증이라고 하면 과도한 운동을 남성분들이 여성분들보다 더 많이 할 걸로 생각돼서 회전근개 파열의 증상이 남성분들에게 좀 많이 일어나지 않을까 했는데요. 연구 결과를 보니 여성분들이 더 많아요. 이 이유가 뭘까요?
아, 그렇죠. 보통 어깨 관절의 질환이라 그러면은 스포츠라든지 아니면은, 어, 과도한 노동을 통해서, 어, 회전근개가 손상을 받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실질적으로는, 어, 여성분들의 가사 운동들, 그러니까 빨래하기라든지 청소하기, 그리고 설거지하기 등의 일상적인 반복을 통해서 회전근개가 피로감을 느끼면서 손상을 받는 경우가 더 흔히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통계, 통계적으로, 어, 여-, 여성들에게 어깨 관절의 질환이 더 많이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여성분들이 흔히 하시는 가사 노동에서도 회전근개 파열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하니까요. 가사 일의 농도를 좀 줄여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두 번째 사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십오 세 강모 씨는 사 년 전 회전근개가 파열돼 봉합술을 받았다가 수술 받은 부위가 끊어져 재수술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직업상 팔을 많이 쓴 탓에 회전근개가 또다시 끊어졌고 의사로부터 수술이 어려우니 주사를 맞으며 통증을 조절하다가 육십오 세 이후에 인공관절 수술을 하자는 말을 들었습니다. 어, 네. 선생님, 이렇게 인공관절 수술 진단을 받았다고 하는데 인공관절 수술이 어떤 걸까요?
어깨에도 인공관절 수술을 드물게 어, 시행되어지고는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어, 일반인들이 무릎 인공관절 수술은 잘 알고 있는데요. 어깨 인공관절 수술도 무릎 인공관절 수술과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손상된 연골과 관절을 어, 뼈의 일부분을 제거를 하고 그 제거한 일부 그 부분에다가 금속으로 인공관절을 삽입하는 수술을 말합니다.
어, 네. 어깨에도 인공관절이 쓰이는군요. 자, 그렇다면 오엑스 퀴즈로 어깨에 대한 오해와 진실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선생님, 오엑스로 대답해 주세요.
예,
어깨에 돌이 굴러간다. 오엑스.
X입니다. 어, 석회화 현상이 되면 어깨가 딱딱하게 굳어가는 어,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부 의사 선생님들은 어, 표현하기 좋게 환자들에게 돌이 생겼다고 표현을 하게 되는데, 그게 실제로 돌이 생겼다기보다는 석회화 현상을 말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어, 네. 어깨에 석회화 현상이라니 돌같이 딱딱하게 굳는다고 하니까 정말 통증이 많이 극심하겠어요.
그렇죠? 예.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깨 질환, 어깨 통증은 중장년층에게만 생긴다. 오엑스.
X입니다. 중장년층이 아닌 어, 청년층에서도 최근에는 뭐 스포츠 활동을 통해서 회전근개 손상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 중장년층에서도 어, 유착성 관절낭염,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말하는 오십견이 충분히 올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어깨 질환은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청년층에게도 충분히 생길 수 있는 질환인 것 같습니다. 당뇨 같은 질환이 있으면 오십견에 걸릴 가능성이 높다. 오엑스.
O입니다. 어, 당뇨나 갑상선 질환이 있을 경우에는 말초혈관의 손상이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말초혈관의 손상이 있다는 것은 어깨 관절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게 되고, 혈류량이 줄어들게 되면 어깨 관절로 가는 영양분이라든지 아니면은 통증을 완화시키는 물질들이 감소하기 때문에 당뇨라든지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오십견이 걸릴 확률도 높을 뿐만 아니라 통증도 일반인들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아, 네. 그러면 갑상선 질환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특히 더 어깨 건강에 좀 신경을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오십견은 그대로 두면 저절로 낫는다. 오, 엑스.
X입니다. 어깨 관절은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이 어, 방치를 하게 되면 어깨 관절이 굳어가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십견을 낫겠지 하고 방치하다가는 어깨 관절이 점점 더 굳어가서 점점 더 시-, 통증이 심해지는 경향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어, 운이 좋아서, 어, 어깨 관절이 자연적으로 치료된다 하더라도 최소한 일 년이나 이 년이 지나고 나서 우연찮게, 어, 어깨 관절이 회복되는 경우도 있긴 한데요. 그 사이에는 고생을 많이 하시게 되겠죠. 하지만 오십견인 경우에 조기에 치료를 하게 되면은 한 달 내지 두 달 내에 어느 정도의 치료 효과를 볼 수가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오십견이 의심된다면 조기에 빨리 치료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선생님, 사실 물론 병의 초기 때 빨리 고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병이 발병되기 전에 미리미리 예방을 하는 게 제일 좋잖아요.
예, 그렇죠. 예.
네, 어깨 질환을 예방하는 방법에는 어떤 꿀팁이 있을까요?
예방치료는 목과 어깨의 스트레칭을 매일 하루에 삼십 분 이상씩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어깨 관절은 굳어가는 성질이 있고 또 어깨의 통증은 어깨만 병변이 생기는 경우보다는 목과 함께, 어, 연동이 되어서, 어, 질환을 일으키는 경우가 흔히 있기 때문에 목과 어깨의 스트레칭을 매일, 어, 일정 시간을 정해서 운동하는 것이 환자분, 어, 어깨 관절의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